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저번에 신경세포와 별세포 얘기했던 거에서 그것을 시뮬레이션 해가지고 인공지능을 만드는 걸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건 거의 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먼저 세포의 능력이 총합이 일정하다는 가정을 할 건데 일종의 보존 법칙이 되겠죠? 그래서 분열 능력을 억제하면 활동량이 증가한다는 성질이 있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활동과 복제에 반비례하는 법칙이 되겠죠. 예를 들면 복제는 분열 능력인데 상피세포나 점막, 생식세포, 조혈세포 등이 해당이 됩니다. 특징이 기능이 별로 없어요. 이런 겉에 보호하는 정도의 효과가 있겠죠. 반면에 활동이 많은 세포는 분열을 하지 않습니다. 뉴런, 신경세포, 심근세포, 췌장세포, 그리고 모낭 같은 세포가 슬프게도 분열을 안 합니다. 분열을 하지 않기 때문에 손상이 됐을 때 바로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뉴런이 손상되면 치매가 오고, 심근세포가 손상되면 심부전이 오고, 췌장이 손상되면 당뇨가 오고, 모낭이 손상되면 탈모가 오겠죠? 이런 대부분의 성인병이 발생하는 과정이 기능 부전에서 오는데, 처음에는 과부하, overload가 생기고 거기에 따라서 과활성화, overactivation이 생기는데, 활성화가 높아지면 에너지가 필요하죠. 산소랑 포도당이 필요한데 이것들은 독성이 있습니다. Oxidative stress와 glucotoxicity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활성화된 다음에는 빈사 상태에 빠지는데, 그 상태에서 죽지 않고 회복을 한다면 과활성화된 상태에서 자극이 되고 운동이 돼서 회복한 다음에 더 강해질 수가 있겠죠. 반면에 회복할 수 있는 기간이 없으면 그대로 죽게 될 겁니다. 여기서도 법칙이 하나 나오는데 아픈 만큼 성숙한다 법칙이 나오죠. 뇌세포에서 예를 들면은 간질이나 뇌전증이 있는데 epilepsy라고 하고 seizure 상태가 됩니다. 발작 상태인데 특정 부위의 신경세포가 과활성화되는 거예요. 그 상태가 지속되면 뇌세포에 손상이 옵니다. 그리고 seizure 상태가 종료되면 기절하고 잠에 듭니다. 이 기절하고 잠에 드는 상태가 손상된 뇌세포가 휴식하고 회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약으로도 유도할 수가 있죠. 수면제나 진정제를 줘서 뇌세포의 손상을 막을 수가 있어요. 가바 종류나 엘카르니틴도 비슷한 역할을 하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슈가 됐던 리아백스도 간질이나 뇌손상에 효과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임상 실험을 해보면 재밌겠죠?
이렇게 과활성화 되었을 때 거기에 회복할 수 있는 에너지, 영양을 공급하면 조절을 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인공지능을 만들 건데, 신경세포의 경우에 모세혈관에서 혈류량을 통해서 영양 공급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활성도가 올라가면 산소나 포도당을 더 주고, 활성도가 낮아지면 산소나 포도당을 더 적게 주는 거죠. 근데 그걸 무조건 에너지를 공급해 주는 게 아니라 의미 있는 활성도가 있을 때만 에너지를 더 주는 겁니다. 저는 이것을 의미 있는 활성을 뉴런 네트워크에서 closed loop, 폐 루프를 형성할 때를 의미 있게 판단했는데, 그래서 활성화 에너지가 action potential이 시냅스를 통해서 연결된 다음에 다시 되돌아오는 네트워크가 형성이 될 때 그게 메모리가 되고 의미가 있는 활성도가 되고 그걸 이용해서 인공지능을 만드는 겁니다. 그런 아이디어에서 가상의 뉴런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인공지능 특허를 냈는데, 뉴런을 메모리 유닛으로 표현하고 그것들 간의 단방향 링크, 연결을 표현해서 폐 루프로 정의되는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거기에 메모리를 저장하는 겁니다. 이 각각의 하나의 유닛이 신경세포, 뉴런이라고 했을 때 여기에 연결되는 것들을 저장하는 거죠. 그렇게 연결되는 것을 그림으로 표현하면 유원, 유투, 유쓰리, 유포 이렇게 하나의 네트워크를 만들 수가 있고, 또 옆에도 비슷한 걸 하나 만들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하나의 순환되는 폐 루프가 하나의 의미 있는 연결이 되고 그게 메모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검은색 화살표의 네트워크에다가 참외라는 개념을 넣고 점선의 네트워크에다가 바나나라는 개념을 넣으면 이 안에서 또 새로운 네트워크들이 찾아질 수가 있는데, 공통되는 부분 유투에서 유쓰리로 가고 유쓰리에서 다시 유투로 돌아오는 네트워크가 존재하겠죠. 이렇게 기존의 네트워크 속에서 새로운 네트워크가 발견되면 그게 또 다른 의미를 지닐 수도 있는 거죠. 공통되는 영역의 네트워크라면 공통되는 의미를 가진 무언가가 있을 수 있는 거죠. 이런 걸 표현하는 게 제가 생각한 인공지능이었고, 이게 순환된다는 특징이 이게 폐 루프를 형성한다는 거는 순환된다는 거고 cyclic하다는 거죠. 이 주기성이 나타낼 수 있는 게 바로 뇌파입니다. 뇌파를 표현할 수도 있고 이게 idling 상태에서 계속 돌고 있는 게 의식이 깨어있는 걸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신경세포를 유닛으로 표현했는데 여기에 행렬이나 좌표를 넣으면 이 차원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 삼 차원으로 표현할 수도 있겠죠. 만약에 보기 쉽게 이 차원으로 표현한다면 이렇게 네트워크, 우리의 기억을 보기 좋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네트워크를 사과라고 저장하고 노란색 네트워크를 배라고 저장했을 때 이걸 다 포함하는 더 큰 개념은 식물이라는 개념이 존재할 수가 있고, 그보다 작은 공통되는 교집합 부분은 공통 개념이 있겠죠. 식물 중에서도 과일인 식물을 표현하는 개념이 존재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을 시각화해서 표현할 수가 있고, 만약에 빅데이터를 이렇게 처리한다면 데이터 마이닝도 가능할 겁니다. 이렇게 데이터베이스의 틀을 만들고 거기에 각각의 에너지 공급 규칙을 설정해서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구역별로 모아서 한 다섯 개, 뭐 열 개씩 모아서 포지티브 피드백, 긍정 강화를 하는 거죠. 그거를 구역별로 제한해서 관리하는 겁니다. 쉽게 생각하면은 신경세포 뉴런들에다가 조별과제를 준다고 보시면 돼요. 거기에 주어지는 에너지나 보상을 관리하는 방법은 협동과 경쟁을 시키는데, 뉴런을 만약에 열 개씩 조로 묶으면 조별과제 점수를 주고 개별 점수도 따로 주는 거죠. 또 조를 열 개씩 묶어서 반으로 만들어서 반 점수를 주고, 반을 또 묶어서 과로 만들어서 과별 점수를 주고, 그런 식으로 집단 레벨별로 점수를 주고 그 점수가 생명력을 표현하게 합니다. 히트 포인트나 마나 포인트처럼 작용해서 활동량을 제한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강화 보상을 통해서 조절하는 게 저의 특허였는데, 그게 저의 십 년 전의 한계였고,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뉴런을 조절하는 게 엑셀러레이터만 있는 게 아니고 브레이크도 존재하는 거죠. 바로 별세포가 그런 역할을 하는 건데, 잘못된 것과 쓸모없는 것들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쳐내는 방법도 가능하다는 걸 요번에 알았습니다. 근데 이 특허는 안타깝게도 아직 상용화를 못했는데, 제가 처음 하고 싶었던 거는 사실 상용화하는 개념보다는 이 인공지능을 시각화해서 실제 우리의 뇌에 있는 모든 뉴런을 똑같이 컴퓨터 속에 재현하는 게 꿈이었어요. 그리고 같은 방식으로 고혈압에서 심부전이 발생하고 비만에서 당뇨가 발생하는 원인을 설명하고 싶었죠.
그런 걸 하려고 카이스트 의과학대학원에 가려고 했는데 입시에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후로는 주식으로 학비를 벌려고 했는데 깡통을 찼고요. 그래서 특허라도 판매를 하려고 알아봤는데 구글, 아이비엠, 네이버, 다음 이런 데 다 연락을 해도 이걸 이해하는 사람이 없어서 판매를 못했습니다. 이거를 다 이해하려면 의학, 경제학, 게임이론, 네트워크, 수학, 매트릭스 다 알아야 돼가지고 상용화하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저는 이거를 더 발전시켜서 세상 모든 것의 이론을 만들려고 했습니다. 바로 협동과 경쟁의 균형 이론이에요. 공생 이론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핵심 개념은 아랫 단계에서 협동을 하고 윗단계에서는 경쟁을 한다는 내용입니다. 우리 실생활에서도 조별과제를 통해서 이런 걸 경험해 보셨죠. 거시적으로, 정치적으로는 중국과 미국이 경쟁하고 있지만 만약에 외계인이 오면은 협동을 하겠죠? 그런 걸 표현하는 이론입니다. 미시적으로 봤을 때 세포 간의 경쟁이 있다면 서로 기능이 강화되겠지만 협동을 하면 장기, 오간의 기능을 만들겠죠? 간이나 뇌, 심장 같은 기능을 할 수가 있어요. 장기와 장기가 경쟁하면, 예를 들면 밥 먹고 나서 공부하면 창자와 뇌가 경쟁해서 졸립죠. 그치만 협동을 해야지만이 개체의 생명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협동과 경쟁의 균형이 필요하다고 했을 때 이미 해답은 나와 있습니다. 해답을 찾는 방법은 게임 이론에서 찾을 수 있는데, 공생하고 시너지를 얻기 위해서는 정보를 공개하고 투명해야 되고 소통하고 신뢰해서 합의를 해야지만이 최적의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조별과제를 하는데 누가 조장인지 모르고 있다면 그 조는 망하겠죠? 근데 만약에 소통을 잘하고 투명하게 해서 내가 조장을 할 테니 너는 돈을 내고 서포트를 해라, 커피값을 내라 해서 서로 합의가 된다면 조별과제가 성공하겠죠. 또 비슷한 예로 조국이 나는 조국 할 테니까 너네는 가재 금붕어 해라 했을 때 서로 소통하고 합의가 돼서 그 가재 금붕어가 그래 너는 조국해 라고 한다면 그들은 공생할 수가 있겠죠. 지속 가능하고 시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 과정이 필요한 이유는 독과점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런 거고, 독과점을 방지하고 평준화를 하는 게 목표입니다. 기존의 승자 독식 체계에서는 협동해서 개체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겠죠? 그렇게 공동체를 이루고 공생하기 위해서는 정보 공개, 투명성이 필요한데 이런 게 극대화됐을 때 빅브라더가 과연 미래의 유토피아가 될 수 있을까요?